교과서에 이런 문제 니네가 이렇게 넘기다 보면 보이지 않아? 시험에 나와. 나와요. 자, 얘는 간단하다고. 관계식이 나와 있거든, 여기. 여기다 넣기만 하면 답이야. 넣기만 하면. 근데 뭐가 뭔지는 알아야 돼. 뭐가 뭔지는. 자, 이거 뭐 뭐라고 돼 있어요, 지금 보니까. 전파 감쇄비. 야, 전파 감쇄, 감쇄비가 바로 뭐야? 요건가? 아, 이거네, 이거. 그지? 얘가 마이너스 삼이래. 아, 이거 뭐 여기다가 넣자. 자. 이렇게 넣어라 이런 얘기 아니니? 맞죠? 자, 근데 뭐를 구하는 거야, 지금? 전파의 세기는 마이너스 삼인 벽을 투과한 전파의 세기는 한번 써볼까? 투과한 전파 세기는, 그지? 뭐의 몇 배니? 투과하기 전 세기의 몇 배니? 맞아? 이거지. 자, 이, 이 투과한 후 전파의 세기는 뭐라고 했어요? 여기서 보니까 둘 중에 뭐야?
B.
아, B, 야, B겠죠. 그렇지. 그지? 문맥상 봐봐. A에서 B로 바뀌면 그럼 B 아니야? 투과한 게? 그렇잖아. B는 A의 몇 배야? 이렇게 물어본 거야. 맞지? 그럼 뭘 구하란 얘기니? 네모 구하란 얘기잖아. 네모는 뭐분의 뭐야?
A분의 B.
A분의 B야. 아우, 야, 끝났다. 이거 구하면 답이야, 그냥. 그지? 이거. 자, 얘를 지수로 바꿔봐.
근데 십은 어디 갔어요?
어?
십 로그예요.
십육 A A
그렇지. 큰일 날 뻔했네요. <laughs> 자, 그러면 로그 A분의 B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십분의 삼이죠. 그지? 맞지? 자, 그러면 이거 또 어디다 써야 되냐 고민되네. 이거 지워. 자, 그럼 A분의 B는 뭐야? A분의 B는
음.
십에,
마이너스 십의 삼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근데 문제 뭐가 나왔어요? 이거 나왔거든.
이래요.
어? 선생님 분명히 마이너스가 있으면 역수 취하라고 했는데 십에 십분의 삼 제곱분의 일. 그죠? 이거 얼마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그렇지, 이분의 일. 끝. 답이 이분의 일이야. 그죠? 어렵지 않죠? 응. 자.